높이 가고 싶으신가요? 예수님, 부처님이 걸어간 길을 따라 높이 가고 싶으신가요? 갈 수 있습니다. 그러기 위해서 우리 공부해 봅시다. 제목, 고차세계의 인식으로 가는 길, 루돌프 슈타이너. 우리보다 고차원적인 존재가 실재한다는 절실한 감정을 우리 속에서 개발하지 않는다면 우리를 고차원적인 존재로 고양시킬 힘 또한 우리 속에서 찾지 못한다. 정신계에 입문한 사람은 경외와 겸손의 깊은 경지로 마음을 끌고 갔기 때문에 인식의 높은 경지를 향해 가는 힘을 얻는다. 공경의 문을 통해 갈 때에만 정신의 고지에 오를 수 있다. 분명히 인간은 자신의 눈을 빛 쪽으로 돌릴 권리를 가지고 있지만 이 권리는 애써 획득해야만 한다. 신비지식의 기초를 아는 사람은 영혼 속에서 발달된 참된 겸손의 감정이 인식의 진전을 이룰 수 있는 힘을 발달시킨다는 것을 알고 있다. 겸손한 감정을 타고난 사람이나 적절한 교육을 통해 운 좋게 그런 감정을 키우게 된 사람은 나중에 고차적인 인식에 접근하고자 할 때 이미 많은 것을 갖추고 있는 셈이다. 겸손과 공경, 남을 인정하고 자기를 내세우지 않는 태도와 공손히 받들어 모심. 사람과 대화할 때 일 인칭 꼭 빼고 고개를 반듯하게 하고 턱을 가슴 쪽으로 살짝 당기고 가슴에는 사랑이 가득하고 상대를 존중하고 공경하는 것 이전에 자신을 사랑하고 귀히 여깁니다. 높이 가고자 한다면 하늘님이 계시다. 하늘님은 나를 어찌 보실까를 생각하고 맑고 밝고 선한 사람으로 닦아야 합니다. 어떻게 하면 될까요? 하늘에 안테나를 모아야 합니다. 능력이 오기 전 끝없이 나의 심장이 하늘로 둥둥 떠서 하늘 어디에 계실 하늘님께 명상 때마다 심장이 하트가 되어 올라갔습니다. 하랑지원장이 기통 전후로 하늘을 자꾸 우러러보고 많이 감사했다 하지요. 하늘 제일 높은 곳 어디에 하늘님이 계신다는 것을 알고 공경공손히 받들어 모심. 경이 놀랍고 신기하다. 경애 존경, 경외 공경하고 두려워함 하는 마음으로 살아가면 내 콩과 팥처럼 생긴 콩팥에 간직한 씨가 깨어납니다.
예전 살던 대로 살아도 되지만 고차원으로 가기 위해서는 콩팥에 씨가 깨어나야 싹이 틉니다. 한 세상 왔으니 싹도 트고 기통, 꽃도 피고 능력, 튼실한 열매 결실도 맺어봅시다. 고차원으로 가고자 열망하지만 많이 배우고 성공한 사람들 중 씨가 두꺼우면 지하 몇십 층 아래에 있는 씨라서 지상으로 나오기에는 많은 시간이 걸리겠습니다. 다른 사람보다 늦었다 해도 전진만 한다면 어느 땅을 기어이 뚫고 나올 수 있습니다. 감사. 생명근원인 콩팥의 마음 다해서 내 말을 하늘에 쏜다라고 해석합니다. 참 멋진 말입니다. 감사는 하늘에 전달될 수 있어야 합니다. 뼈는 콩팥이 관리하기에 하늘에 전달이 되는지는 모른다 해도 내 뼈에서 나오는 감사가 진짜입니다. 내 씨를 튼튼하게 발아될 수 있도록 해주는 단어. 감사합니다. 그러니 감사가 어마어마한 뜻을 갖고 있지요. 감사합니다만 지극한 마음으로 하여도 높이 갈 수 있다잖아요. 밥 먹는 것보다 더한 진한 마음으로 할 수 있다면 이보다 편하고 쉽고 좋은 게 또 있을까요? 우리 높이 갈 수 있도록 내 머리 위 안테나를 하늘 바라보게 하고 감사합니다를 외치며 살아봅시다.